고혈압 주의. 저는 오늘부터 강아지를 싫어하게 되었습니다. 여봐라, 물 올리고 된장 가져와라. 보정 어플의 힘. 아니, 이건 보정 수준이 아니라 성형을 시켜버리네. 이래서 사진 어플에 속으면 안 된다는 거구나. 주유소 빌런. 휘발유로 세차시키는 여자. 뿌듯해하는 모습이 더 킹받네. 갑자기 힘이 약해진 남자. 주짓수 하는데 갑자기 힘이 빠진 남자. 일부러 져주는 것 같은데 나 같아도 힘이 안 들어갈 듯. 오늘부터 나도 주짓수 배워야지. 실존하는 신비오트. 신비오트가 진짜로 존재하긴 하나 보네. 우리 어둠의 댄서 형의 춤 실력이 그대로구만. 고양이 촬영 대참사. 고양이가 귀여워서 촬영 중인 주인. 집사야, 선물 가져왔다. 버추얼 유튜버 대참사. 아니, 방금 내가 뭘 본 거지? 그럴 리 없어. 우리 내 꽃장이 남자였다니. 남자라면 무조건 공감. 와, 공짜 세차는 또 못 참지. 이런 건 한 번씩 해줘야 국룰이라고. 산다라박. 우리 머머리 아저씨 방심한 틈에 하늘에서 무언가 내려오는데. 2NE1 산다라박 못지 않는군. 습관의 무서움. 습관이 정말 무서운 게 무의식적으로 나도 모르게 나옴. 역지사지. 땡깡 부리는 아기에게 특효약은 그대로 따라해주면 바로 치유됨. 아가야, 인생은 실전이란다. 오늘 밤 이불킥 예약. 미군 아저씨, 오늘 밤 이불킥 예약하셨네요. 진심 다 보고 있는 앞에서 수치풀 당했네. 진짜 저 벽돌 부시고 싶겠다.
여러분들의 재미있는 사연이나 웃긴 사진들을 찍어서 아래 메일로 보내주시면 짤뚜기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짤뚝.